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퀴즈를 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설교 본문을 간략하게 요약해 주시면 돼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laughs> 네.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아, 아니, 원래 보통 그 뭐야, 말씀 노트 쓰는데 오늘 뭐 안 썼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딱 걸려버리네요. 아, <laughs>
그러면 이제 기억나는 것만.
아, 오늘은 신앙의 본질 플러스란 제목으로 <laughs> 설교를 하셨는데, 어, 기억나는 거는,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이렇게 본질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네네네.
그러면서 안식일에 대한 주제로 그 말씀 구절을 가지고 설교를 하신 게 내 기억에 남고요. 신앙의 본질을 찾고 그 본질을 추구하면서 그에 대해서 플러스로 무언가를 더 많이 해나가야 된다는, 네, 그런, <laughs> 그렇게 저는 들었습니다.
오, 박수, 박수.
죄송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퀴즈를 낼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본문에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어서 안식일 규정 어겼다는 논란에 휩싸이게 됩니다. 당시 안식일 규정에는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안식일에는 치료 행위를 금지했기 때문인데요. 이 예수님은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이것이 구덩이에 빠져 있으면 안식일이라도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이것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하고 반문하셨는데요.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유림,
유림,
양.
양,
아니에요?
양, 정답. 이번 문제입니다. 자, 본문에 나오는 진설병은 제사나 잔치 때 음식을 법식에 따라 상위에 차려놓은 빵을 말하는데요. 성경의 여러 부분을 종합해 봤을 때 이 빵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고 고운 가루와 이것, 그리고 이것 이렇게 세 가지로만 만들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고운 가루와 함께 들어가는 두 가지 재료는 무엇일까요?
일단 뭐 고운 가루를 만약에 밀가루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밀가루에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야 아, 최소한 빵 맛은 나겠다. 도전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너 잠깐만.
보기 없나요, 보기?
아, 복이 없어요.
<laughs> 아, 보기 없어요.
복이 없어요. 우리 자존심이 있지.
<laughs>
힌트를 드릴게요.
네.
힌트는 진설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음.
아, 호떡 먹고 싶다.
어, 계란이 들어갈 것 같은데, 느낌이?
이, 이, 이거를 이제 화덕에다가 구워요.
음.
도와, 도와.
도아,
기름, 기름이랑
기름이랑
소금.
정답!
와!
와!
와, 대단하다. 와. 네, 이거는 이제 추측이에요, 추측.
기름이랑
이제 레위기를 보고 그렇게 만들었을 것이다. 고운 가루랑 기름이랑 소금.
밀?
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날에도 유대교 교리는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데요. 그 정통파인 하레디파 유대교인들은 전자제품을 사용하면 안 되는 교리 때문에 안식일에는 이것의 버튼을 대신 눌러주는 외국인들을 고용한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기원전 이백 년 전에 콜로세움에 처음 설치가 됐고 천팔백오십 년에 현대식으로 발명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 이것은 무엇일까요?
안식일에는 이 전자제.
내 돈 주고 사긴 아깝고 남이 사주면 먹는 초코에몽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나눔, 나눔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 읽기를 작년부터 하고 있는데 혼자서
어, 근데 성경 읽기를 어떤 계기에 때문에 뭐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제가 모태신앙인데 성경 읽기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한 번을 이렇게 쭉 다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 주일날 말씀을 이렇게 듣는데 이제 막 가끔 가다가 말씀 본문 내용 말고 다른 거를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럼 그게 어디 있는지가 궁금할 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읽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창세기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음, 오, 대단하네. 자, 마지막 나눔 돌아갑니다.
어우. <laughs> 어, 이 진짜 긴장되네, 이거.
나눠보자면 오늘은 안식일에 대해서 설교를 해주셨잖아요. 내가 본질을 찾으면서 예배를 드렸는지 되돌아보았고, 어, 겉으로 제가 아무래도 예배팀이다 보니까 어, 다른 교회 청년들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유튜브로 많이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겉으로 중요한 게 아니다. 본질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반성하는 오늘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예배를 드려, 삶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주일에만 잠깐 빡짝하고 또 평일은 흐지부지 살아가다가 이런 적이 솔직히 있잖아요, 우리 다들. 그래서 그것도 약간 반성하게 됐어요.
음. 네, 저도 이게 준비를 하니까 제가 먼저 정리가 돼서 퀴즈 내면서 본문도 먼저 읽어보고 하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저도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네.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아니, 뭐라도 찍어봐. <laughs> 이게 그 일 인 쇼의 이런 민망함이구나. 네. 아, 민망해. 누구나 빨리 도전해줬으면 좋겠다. 혹시 음악 소리 큰가요? 작은가요?